초이초이. 왜 시작부터 멘탈이 깨졌냐고? <laughs> 얘들아, 금요일 밤에 네 시간 연장 근무해봐. <laughs>
혹시 잊은 건 아니겠지. TEARS.
우리 슈브리 일단 출근했어. 슈브리 일단 출근했어. 슈브리 일단 출근했고, TEARS 너냐? 너냐? 어제 당첨된 신청곡이 너였냐? 너였냐?
돈은 없지만 걍 한다. 근데 왜 네 시간이야?
왜 네 시간이냐고? 게릴라 방송에서 삼십 분 연장이 네 번이나 걸렸기 때문이지. 그래, 이제 잠깐만 돈에 좀 쉬자. 잠깐 보내지 말어. 일시정지 해놓을게. 일시정지. 어, 나 너무 슬퍼. 나 너무 슬퍼. 나 TEARS 부르기 싫어. 초이 라이브 완전 못하는데 어떡하라고. 아, 현타 세게 온다. 얘들아, 빨리 춤춰. 알았지? 당연히 일 절 매너 할게요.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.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. Oh, 넌 그렇게 날 놓아줄 순 없겠니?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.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. 차라리 나를 미워해. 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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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해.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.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 <laughs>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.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. 잊지는 마 내 사랑을. 너는 내 안에 있어. 길진 않을 거야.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.
뀨뀨. 자, 이제 웃음 참기 하자, 웃음 참기. 일단 웃음 참기 벌칙을, 벌칙으로, 벌칙으로. 아, 나 벌칙 안 받을래. 나 너무 벌칙이 무서워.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신청곡 한 번 더. 그래, 우리 벌칙으로 신청곡 어때? 어? 웃음 한 번당 신청곡 일 회씩. 하, 내 웃음, 하, 웃음 참기 껌이지 껌. 자, 지금부터 슬픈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빠라바라바빠바빠바. 여러분들의 돈으로 웃음을 참아보겠습니다. 뭐야? 웅장한 브금. 둥둥둥둥둥. 아니 미쳤냐고! 아니 미쳤냐고! 야, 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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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미쳤냐고! 잠깐만. 나 지금 진짜 눈물 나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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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마시자, 좀 마시자, 좀 마.
언니 영도 우는 순간 터지는 거 아닐까?
아니, 안 터져. 자, 다시 할게. 숨 고르고 일 스택.
우, 비둘기야 먹자. 우후후후후. 우후후후후. 우후후. 맛있죠? 맛있죠? 우후후후. 우후후.
아니, 아니, 너네 미쳤냐고. 아니.
초이장 내 마지막 천원인데 웃으면 삼만 원 충전해서 삼만 쏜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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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진짜 미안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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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아니, 비둘기. 아니. 뿅! 영상은 여기까지. 뀨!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안녕!